저는 삼십사 년 차 프랑스에서 조형미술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홍영희입니다. 제 작업의 주된 표현 방식으로는 아상블라주나 콜라주, 드로잉을 통한 사물끼리의 접착이나 결합 또는 집합의 방법으로 설치 작업과 오브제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 밖에도 relation art 형식으로 진행되는 시민 참여 프로젝트와 직접 자연공간이나 도시공간을 바탕으로 하는 환경미술 등도 경험하고 있습니다. 재료로는 주로 내가 속한 환경이나 지리적, 사회적 조건 속에서 찾아지는 평범한 자연물이나 공업제품 등을 소재로 사용합니다. 제 작업의 출발점은 흔히 우리가 추상적으로 접할 수 있는 사회적, 정치적, 문화적 충돌이나 화합, 교류 현상에 대한 관찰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어떤 개체 또는 집단들 간에 끊임없이 형성되어지는 가시적, 불가시적, 의식적 또는 무의식적 관계들, 그리고 그 관계들 속에 내포되어 있는 갭이나 경계선으로 인해 조성되어지는 긴장감에 대한 인식, 결국은 그 모든 관계들이 대립과 상생의 역설적 또는 양면적 구조로 점철되고 있음을 인지하게 되었고, 그런 관계의 미묘함을 다양한 조형적 연결 시스템을 통해 시각화하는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간의 그림자 시리즈 작업은 존재하는 모든 것들의 가장 함축된 형태인 점을 통해 존재와 부재, 실체와 허상 사이의 갭에 대한 물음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수많은 정보시대를 살고 있는 현대인들에게 과연 무엇을 보고 무엇을 보았다고 믿고 살아가는 것인지에 대한 나 스스로의 묵상의 시간에 관람객들을 초대해보고자 하는 바람으로 작업에 임했습니다. 감사합니다.